요한계시록 1장 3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다 같이 한번 본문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무슨 때가 가까웠어요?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어. 가까웠으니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준비해야 돼. 준비. 그래서 사람마다 내려진 사명과 본분이 있다. 이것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요 자신이 복받는 길이다. 자신이 받는 명분이 어떻든 간에 그것을 중히 여기고 지킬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자, 야곱과 에서를 들어서 얘기할 수 있죠. 자, 누가 복을 받았어요?
야곱.
야곱은 실천함으로 복을 받았고, 그 에서는 팥죽 한 그릇의 사명을 팔아먹었어. 명분을 팔아먹고 야곱은 명분을 얻었어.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말라기 1장 2절 3절 가서 답이 나와. 말라기 몇 장에 나와? 1장 몇 절? 2절 3절에 복 다 같이 읽으세요. 첫째 대지 축복을 위하여 지켜야 할 명분 읽으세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를 미워하였으며 그의 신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삶을 광야의 이리에게 던졌느니라. 아멘.
에서는 심판을 받았어. 실천 장자의 명분을 팔고서. 그러나 야곱은 장자의 명을 얻고 축복을 받아서 창대한 축복이 그 12아들로 이스라엘이 되고 그 계통으로 처녀 마리아에서 예수님이 나시고 예수님이 12 제자 중에 베드로와 사도 바울은 은혜시대의 대표적인 종이요.
구원받는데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데 대표적인 종이요. 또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말세 복음을 그 요한계시록을 델리를 기록한 종이요.
아멘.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게 2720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해 놨는데 마태복음 23절에 봐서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마태복음 1장 18절에 성령으로 잉태하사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아멘.
예수는 구원이라.
아멘.
자기 택한 백성을 구원한다. 그 뜻이야.
아멘.
자, 우리는 예수를 분명히 아는데 예수를 히브리서 3장 10절에 깊이 알라.
아멘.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인류의 죄를 그 피로 다 씻어 구원하시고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이 구름 타고 사도행전 1절 7절처럼 구름 타고 올라가시고
아멘.
아멘.
다시 11절에 구름 타고 오실 때는 세상을 심판하고
아멘. 아멘.
아멘.
그리스도 나라 이루는 역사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일대기가 쫙 정리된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축복을 지켜야 할 명분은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기름과 등불을 준비하여
아멘. 아멘.
이사야 52장 1절처럼 깨어서 새 출발을 하고 세마포를 갈아입고 예수님이 오실 때 영접하는 축복이 내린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를 입어야 돼? 세마포를 입어야 돼. 사람들이 회개하면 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아니요. 그 가룟 유다는 그 자기가 예수님이 죽인 게 아주 죄스러워서 그 회개하고 돈을 갖다가 제사장한테 바치니까 제사장이 뭐라고 했어요? 이 더러운 돈은 안 받는다. 가져가라고 내팽개쳤죠. 그것으로 밭을 샀는데 거기 배 터져 죽어서 피밭이라 했어.
아멘.
베드로는 세 번 부인했죠. 통곡하고 회개함으로 베드로는 거꾸로 달리는 원치 않는 구원을 받았어.
아멘.
그래서 우리는 두루마기를 빠는 회개생활, 읽고 듣고 지키며 두루마기를 맨날 빠는 회개생활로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이 내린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한번 계시록 19장 7절 읽으세요. 요한계시록 19장 7절 말씀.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이런 세마포를 깨끗이 입어야 예수님을 영접해.
아멘.
세마포는 성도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예수님을 옳게 믿어야 돼.
아멘.
바로 믿어야 돼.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기에 준비해야 돼.
아멘.
그래서 미련한 다섯 처녀는 성에 들어가지 못했어. 지혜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들어간 것처럼 다니엘 12장 3절에 지혜를 받은 종은 많은 사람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옳은 도로 인도하는 종의 축복을 받아야 지키는 자의 명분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둘째 대지는 구원을 위하여 지켜야 할 명분.
아멘.
예수를 믿고 요한복음 3장 10절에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 근데 안 믿는 자는 심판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중생의 역사를 받았어. 지금 죽으면 천당 가죠?
네.
그러나 심령성전은 안 이루어졌어. 고린도전서 3장 16절 읽으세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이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성전을 더럽히면 멸망하리라.
아멘.
심령 성전 이뤄야 영육 구원을 받아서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변화 회복 받으시라.
아멘. 아멘. 죽지 아멘.
그게 영육 구원이요.
아멘.
셋째로는 심판할 때 지켜야 할 명분. 심판이 오래 가나요? 아주 금세 이루느나요?
금세 이루.
심판은 금세 이루어져.
하루에 구원받는 것도 하루에 구원받고, 심판하는 것도 하루에 심판하고, 또 그리스도 나라 이룬 것도 한순간에 하루에 이루죠. 그러면 그 말씀이 뭐냐? 스가랴 3장 9절. 스가랴 3장 9절 읽으세요. 스가랴 3장 9절. 스가랴 3장 9절 읽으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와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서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이루게 하루에 제거하리라. 아멘.
네. 하박국 2장의 말씀을 만판에 새기면 스가랴 3장 9절처럼 하루에 죄악이 죄는 변화가 역사 내려서 영육간의 구원을 받고, 또 불신자, 하나님이 대적하는 자, 또 은혜를 받고 쏟고 곁길로 가는 자, 이런 자들은 하루의 심판이 임해.
아멘.
계시록 18장 8절 읽으세요. 요한계시록 18장 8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 또한 불에 살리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네. 하루에 다 불로 태워버린다 그랬어. 자, 그러면 그리스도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리스도 나라도 하루에 이루어져. 이사야 66장 7절 읽으세요. 이사야 66장 7절. 이사야 66장 7절 읽으세요.
시온은 괴로워하기 전에 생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자를 낳았으니.
또 읽으세요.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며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겼으며 민족이 어찌 순식간에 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괴로워하는 즉시에 그 자민을 순산하였도다.
즉시로 이루어지는데 그게 계시록 11장 15절이요.
요한계시록 몇 장이라고 그랬어요? 11장 15절. 세상 나라, 제약의 나라, 저주받은 나라, 기근이 있는 나라, 멸망의 나라가 싹 변화를 받는 거야. 자, 세상 나라 읽으세요. 계시록 11장 15절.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세상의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예수님이 통치시대요. 천년왕국이. 계시록 20장 5절을 읽으면 4절을 읽으면 4절 한번 읽을래요?
또 내가 보좌를 보니 거기 앉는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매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왕노릇하니.
아멘.
천년 동안 왕노릇 하리라 그랬죠?
아멘.
그게 천년왕국이야. 천년왕국은 이 땅에 이루어져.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변화를 받아서 알곡이 마태복음 3장 15절에 알곡은 곳간에 내리고 쭉쟁이는 불에 태운다. 마태복음 25장 34절에 창세전에 예비된 나라에 들어가는데 알곡과 쭉쟁이를 갈라놔. 알곡은 곳간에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쭉쟁이는 불에 태우는 심판이 있어. 그래서 심판 때에 지켜야 할 명분은 우리는 깨끗한 세마포를 갈아입고 신랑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명분이다. 할렐루야. 이제 설교는 다 단순히 택함을 받았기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야곱 같은 신앙이 택함 받은 하나님의 축복과 자신이 열매 맺는 신앙이 복을 얻게 된다.
아멘.
자신이 바로 서야 변화를 받아야 역사 내리고 아담과 하와 범죄로 인류를 타락시키고 예수님이 희생으로 인류를 살린 것처럼 우리도 희생하는 마음, 나라와 민족을 위한 마음, 하나님이 영광 돌릴 마음, 빌립보서 2장 5절 같이 예수의 마음으로 바꿔져야 영의 사람으로 회복을 받아 세마포를 갈아입고 신랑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땅은 불바다가 돼서 심판하는 역사 내릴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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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러면 잠깐 바꾸겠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자, 사도 요한, 베드로, 사도 바울 세 사람 중에 누가 최고로 사랑을 받았겠어요? 사도 요한이가 사랑을 받았어. 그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다 도망쳤는데 누구만? 사도 요한만 끝까지 가고, 또 예수 품에 이렇게 예수님 팔대에 딴 사람은 여기서 팔자가 있다니까 내니까 그랬어. 나도 팔 사람 중에 하나니까 했는데 사도 요한은 뭐라고 했어요? 누구시오니까 나 빼놓고 다른 사람 누굽니까? 하고 예수 품에 안기는 사랑을 받았고, 다른 사도들은 다 희생해서 죽었는데 사도 요한이 끝까지 살아서 밧모섬에 가서 요한계시록을 배웠어.
아멘. 아멘.
그러면 연대를 알고 또 연대를 알아야죠. 사도 요한이가. 사도 요한은 AD 95년, 96년경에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어. AD 95년 도미티아누스 로마 황제 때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18개월 유배를 받아서 귀양 가서 18개월 귀양살이를 했어. 에베소로 그러고 에베소로 돌아왔는데 도미니아스는 그의 아내 집사장 스테파우스에게 암살을 당했는데 AD 96년 18일에 암살을 당했어. 그리고 로마, 그러니까 왕이 죽었죠. 황제가 죽었으니까 도미티아누스는 죽었고, 도미티아누스 그 상절 마르코스 보이스 아우스 이우스 로마 원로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고 존경받는 인물로서 자유 정책을 폈기 때문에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가 나왔고 죄수들을 풀어줬어. 그 사도 요한이가 그 밧모섬에 기록한 것이 계시록 1장 19절 말씀이요. 요한계시록 1장 몇 절 말씀이요? 19절 읽으세요. 요한계시록 1장 19절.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할렐루야.
아멘.
이루어질 말씀을 기록했어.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사야 34장 16절처럼 짝이 있는데 짝을 맞추면 쫙 풀어져 막 그 통달하도록 66권 통달하도록 역사가 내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35절에 예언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면 신과 같이 역사 내려.
아멘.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5절에 성경은 폐하지 못하느니 하나님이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라 하고.
아멘. 아멘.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배경도 알아야 하고 연대도 알아야 하고 또 그 요한의 성격도 알아, 모든 걸 알아야 되는데 요한계시록을 배우는 목적, 이건 시간이 없어서 증거질 못해. 자, 요한계시록 1장 1절에 누구의 계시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한번 읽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아멘.
요걸 받아야 돼. 하나님은
아멘.
예수님에게, 예수님은 천사에게, 천사는 사도 요한에게, 이렇게 기록 사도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아멘.
이렇게 체계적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하고 요한 성경을 달달달달 외우면서 와가지고 뭐 가감으면 뭐 재앙이 내린다면 저기 먼저 재앙이 내려. 체계가 있어야 돼. 다 이렇게 근본이 있어야 하고.
아멘.
사람이 근본이 있어야죠.
아멘.
실제로 이루어져.
아멘.
영계의 축복을 받아야 하는데 비밀을 받아야 돼.
아멘. 아멘.
그래서 1장 2절에 뭐라 그랬어요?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아멘.
그 다 증거는 1장 2절에 다 증거했어, 본 것을. 근데 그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이 그 편지서에 엄청나게 히브리서 빼놓고는 14장을 다 기록했죠. 그래서도 에베소서 3장 1절서부터 3절까지 읽으세요. 이건 꼭 읽어야 돼.
에베소서 1장 3장 에베소서 3장 1절서부터 3절까지.
이러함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아멘.
뭐 다 기록했다 했어요? 대강 기록했다 했어요?
대강 기록하고.
대강 기록했어. 나시고 죽으시고 승천까지만 증거했지 재림 오시고 심판하고 무궁시대는 증거하지 않았어. 대강 증거했어. 그러면 읽고 듣고 지키는 일이 뭐냐? 한번 읽어봅시다. 반드시 속히 될 일. 계시록 1장 1절. 마땅히 될 일. 계시록 4장 1절 읽으세요. 요한계시록 4장 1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예. 마땅히 될 일, 반드시 될 일, 마땅히 될 일, 결코 속히 될 일.
아멘.
계시록 22장 6절. 요한계시록 22장 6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아멘.
속히 이루어지는데 선지영을 받아서 10장 11절에 나라와 백성과 방언과 임금에게 전 세계에 치는 역사로 세상이 바꿔져. 이 세상은 바꿔져야 돼. 부패돼서.
아멘.
부패되고 속가됐어. 그래서 이사야 5장 18절에 제약의 수레줄을 끌어 사람들이. 20절에는 선을 악하다 하고 악을 선하다 하고 흑암으로 광명을 삼고 광명으로 흑암을 삼고 단 것으로 쓴 것을 삼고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아서 지금은 살인하고 힘 있는 자가 잘하는 거야. 지금은 제약 세상이기 때문에. 근데 그 하나님이 천지창조 때 아름다움으로 일주일 동안 다 창조하셨는데 그냥 하나님이 실수하고 마신 분이겠어요?
다시 심판하고 세상 나라 그리스도 나라 이루는 역사로 바꾸시는데 나와 여러분이 합심하고 진리가 뭉치면 산다.
아멘. 아멘.
뭉쳐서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 이 말씀이요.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나 혼자 잘 되리라 하게 하느냐. 알곡들은 귀가 열려서 받아서 그 마음이 하나가 되지만 쭉쭉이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받지 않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는 그 된 일과 될 일, 대강증거 이런 거 요한계시록 조금만 보여준 거예요. 그 계시록을 너무 혹사하기 때문에 이런 순서가 이렇다 요것만 하는데 그 밑으로 파고들면 아주 무궁진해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랄 기적이 일어날 정도예요.
아멘.